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어떻게 되세요?
헬로키티?
헬로키티?
한 번만 때려봐도 돼요, 얼굴?
비건이에요.
안녕하세요 삼겹살, 저는 찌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펭수다, 루피다, 뭐 엄청 많은 캐릭터들이 인기를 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캐릭터 판에 이 찌복이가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캐릭터 세계를 새로 평정하러 왔으니까 여러분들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우!
찌복이 그래서 여기 왜 왔어요?
제가 곧 이 근처에서 데뷔 파티를 합니다. 우리 지금 세종대학교 친구들이 시험 기간이에요. 그래서 제 데뷔 파티에도 초대를 하고 우리 세종대학교 친구들도 응원하려고 이렇게 찌복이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미션을 드릴 거예요.
오늘의 미션!
네. 명한테 신청을 받아내기.
그러면 일단 스무 명만 다 신청하게 만들면 돼요? 미션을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데뷔 파티는 없어지는 거예요.
데뷔 파티는 없는 거예요?
네.
그럼 난 일 회로 끝나는 거야?
네.
어머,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오늘 열심히 해야겠다 아주. Let's go! 안녕하세요. 저희의 데뷔 파티에 오실래요? 두 분 커플? 두 분은 어떤 사이시죠?
동료입니다.
동료, 동료. 네. 그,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썸 타는 사이?
네, 뭐 그렇습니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그럼 우리 썸의 완성을 나의 데뷔 파티에 와서 시키면 되겠다. 십이월 이십팔일이거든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으면은 없어.
<laughs>
저희가 고기도 드리고 두 분의 사랑도 드리고 할 예정이거든요. 이십팔일 날 꼭 와서 일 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이미 일 일 돼서 오실 것 같아. 파티 때 꼭 봬요. 감사합니다. 우리 마이크는 주고 가야 되는데. 오, 와, 사람이 너무 없어. 어떡해. 시험 기간이라 다들 그 집에서 공부하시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친구, 친구, 친구. 인터, 인터뷰. 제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인터뷰 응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는 찌복이라고 합니다. 혹시 그러면 이십팔 일에 뭐예요?
네. 이십팔 일이요?
네.
이십팔 일에 아무것도 안 해요.
아, 좋아요. 그럼 이십팔 일에 찌복이의 데뷔 파티를 진행하거든요.
무슨 파티요?
데뷔 파티.
데뷔 파티요?
네.
아직 데뷔 안 하셨어요?
데뷔 안 했어요. 저 지금 연습생.
근데 근데 왜 저희 인터뷰를 하시죠?
어, 내 데뷔 파티.
데뷔, 데뷔는 하고 오셔야 인터뷰를.
아니지, 아니. 내 데뷔 파티에 초대를 하려고.
아, 초대를 하려고.
초대를 하려고.
아, 죄송합니다. 그건.
아, 왜요, 왜요, 왜요?
에? 채식주의자라서 비건이에요.
여기 상추도 있어요. 네, 귀, 귀 안 보여, 귀?
상추요.
여기 와서 그럼 상추 먹어요. 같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요.
감사합니다.
고마. 내가 데뷔를 안 했다고 하니까 짜게 식네. 데뷔를 했다고 좀 거짓말을 치. 저랑 인터뷰 잠시 가능하세요? 인터뷰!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분명 오늘 종강 아직 안 했다 해서 학생들 많다고 들었는데 없네. 데뷔해서 언제 유명해지냐. 예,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네.
전단지 좀 받아주시겠어요?
아, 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십, 십이월 이십팔일에 뭐 하세요?
딱히 일정이 없습니다.
아, 친구분이랑 오시면 되겠네요. 저희 데뷔 파티에 오시면 찌복이가 이런 걸 하면 성공적으로 데뷔를 할 수 있겠다.
네, 크리스마스 관련된 릴스를 하나 해보면
네. 아, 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따따따따따따따따.
네.
네 명 꼭 채워서 우리 꼭 만나도록 해요.
네, 그럴게요.
고마워요, 인터뷰해줘서.
네.
반가워요. 우후, nice nice nice. 오늘 시험 보러 오셨어요?
네, 시험 봤어요.
봤어요.
네.
내가 잘 봤냐고 물어보지 않을게요. 자, 그럼 시험 끝나고 연말은 계획이 어떻게 돼요?
아무 계획이 없어요.
아무 계획이 없어요? 그러면 저희 데뷔 파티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데뷔요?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쑥을 좀 오게. 나 이렇게, 어, 이런. 어.
아, 여기 네 명끼리 놀러와라고 써있는데.
음, 네 명끼리. 세 명도 안 되고 다섯 명도 안 되고 딱 네 명이어야 돼. 그럼 지금 휴대폰을 켜서 저희 큐알코드를 한번 찍어볼래요?
휴대폰. 노래 불러줘요?
노래 불러주냐고요?
네.
노래도 불러줄게요. 원하는 거 다 해줄게요.
어, 지금, 지금.
지금 신청곡 신청곡.
데이식스.
데이식스.
예뻤어.
예뻤어? 예뻤어. 널 바라봐주던 그 눈빛 다.
아, 그만 불러.
어때 어때? 신청해야겠지?
<laughs>
오케이.
이거 전부 쏘는 거 맞지? 네.
전부 쏘는 거 맞지? 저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기대할게.
음, 고마워. 안녕. 아, 들어올 수가 없네. 어머, 누가 열어줬어. 감사합니다. 아, 세종대 친구들은 다 착한가 봐요. 저분 혼자 드시네.
뭐 먹어요? 순찌? 고기는 안 좋아해요? 고기 좋아해요? 제 이름은 찌복이고요.
네.
혹시 찌복으로 이행시 가능하세요?
찌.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해야 돼.
<laughs>
자, 찌.
찌개 맛있어요.
오, 복.
볶음밥도 있었으면 좋겠다.
네, 데뷔 파티에 오면 그 볶음밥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가능?
<laughs> 가능. 신청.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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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자, 그러면 식사 마저 맛있게 하시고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 없으세요?
어, 네. 한 번만 때려봐도 돼요, 얼굴?
한 번만 때려봐도 되냐고요?
네, 푹신푹신할 것 같아요.
그래요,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시면 돼요.
어?
아우, 아파.
어?
안녕하세요. 저랑 인터뷰 하실래요? 아, 안, 안 하신다고요? 고마워요. 저랑 인터뷰 하실래요? 데뷔를 하는데 내가 직접 하는 거 맞아요? 어떤 근원적인 어떤 의문이 살짝 드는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두 발로 열심히 뛰어야지. 그치? 열심히 살아야 돼.
아무도 모르잖아요.
맞아, 캐릭터 열심히 살아야 돼. 내가 포부가 엄청났잖아. 어떤 펭수 같은 어? 그런 캐릭터처럼 유명해지려면 열심히 다녀야 돼. 저랑 인터뷰 하실래요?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어떻게 되세요?
헬로키티?
헬로키티?
어, 루피요.
루피. 저 첫인상 어때요? 첫인상.
어, 하얗고
하얗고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네.
초록색 이파리, 이거 이파리 온 것 같아요.
이, 이파리? 이파리? 이파리 같아요. 상, 상추?
상추, 오, 정답! 오!
어, 머리가 커요.
머리가 커요.
네.
이십팔 일에 데뷔 파티를 하거든요. 데뷔 파티를 해요.
와!
저의 어떤 점을 매력 어필을 하면 그날 데뷔 파티를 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을까요?
어, 춤을 추면은 어필이 네, 많이 될 것 같아요.
춤! 짧은 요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는 춤이 있으면
네. 극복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대에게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오! 오! 대박.
빵 뜰 것 같아요.
빵 뜰 것 같아요?
네.
좀 유명한 캐릭터가 될 것 같아요?
아, 예.
두 분은 뭐 어떤 개인기 같은 거 있어요? 개인기?
원피스에 그
원피스 심상치 않아.
아, 죄송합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에이, 에이, 에이. 아침에 떠있는 해, 에이, 색 내 맘대로 색칠해.
에이, 에이, 어.
어떤 색을 칠할지 민중 내 친구가 던졌네.
아득히 멀어지는 찬란한 우리의 날들이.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물어보면 찌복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네. <laughs> 아, 그럼요.
진짜 거짓말하면 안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우리 데뷔 파티 때 꼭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안녕. 참석하시겠습니까?
음,
아, 오늘 다 볼장 다 봤다 이거야? <laughs> 우리 그날 그럼 데뷔 파티에서 꼭 만나요. 재밌게 놀아요 우리. 순조롭게 데뷔할 수 있겠어요. 세종대분들 간식 가져가시고 시험도 잘 보시고 저의 데뷔 파티에 꼭 와주세요. 뚜뚜뚜뚜뚜뚜뚜 으짜 으짜 세종대 잘해라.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전 찌복이라고 합니다. 저 첫인상 어떻습니까?
그냥 <laughs> 서 있는 인형 같았어요.
서있는 좀 인형 같았나요?
네.
귀여웠어요. 아이돌 춤 같은 거 추셨으면.
아이돌 춤 순창 클럽 다이브 랄랄랄랄랄라. 저는 찌복이에요. 찌복이 기억해주세요. 우리 데뷔 파티 때 만나요. 꼭 참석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드디어 미션에 성공을 했습니다. 찌복이가 성공적으로 데뷔 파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후! 세종대학교 분들 너무너무 최고였어요. 저한테 다가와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귀여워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준비를 잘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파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데뷔 파티 찌복이 성공적! 아, 여기가 내가 데뷔를 할 곳이구만. 데뷔 파티 무사히 끝낼 수 있겠지?